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개흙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흙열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우리가 열반할 때 열자입니다. 이게 왜 열반할 때 개흙인데 열반할 열자가 될까요? 그것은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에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할 때에 메시아가 왕이시고 해와 같으신 분인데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부르짖었다는 거죠. 메시아가 흙으로 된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 자, 메시아가 흙의 옷을 입고 오신 왕이 있다는 거죠. 그죠? 자, 진흙과 자기 땅에 오셔서 진흙과 같은 사람들의 패역한 자기 백성들에 의해서 근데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 옆에 사람들이 서 있죠. 사람들이 서 있는데 이 사람들은 진흙으로 만든 사람이다. 진흙과 같은 사람이다. 이분은 뭐더라고요? 토기장이다. 이 메시아는 토기장이라는 거죠. 자, 진흙으로 패역한 자기 백성들에 의해서 토기장이신 분이 진흙처럼 여기셨다. 이 사람을 사람처럼 봤다. 자기가 똑같은 사람이라 여겼다는 거죠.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 달리셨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고 크게 소리치셨다. 바산의 힘센 소들이 악을 토하며 나를 삼키려고 에워쌌습니다. 이 진흙과 같은 사람들이 나를 둘러쌌습니다. 그러면 개흙, 진흙 이런 뜻이 되겠죠. 나를 삼키려고 에워쌌습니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나는 물같이 쏟아졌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시편 22편에 보시면 나옵니다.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다. 벌써 질그릇, 개흙, 뭐 진흙 이런 뜻이 되겠죠. 조각 같고 죽음의 진토 속에 하나님께서 두셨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일찍 조자도 보이고 아침 단자도 보입니다. 일찍 죽으셨을 때 해가 빛을 잃었다 다시 밝아질 때 아침이 올 때 아침에 십자가에 달리셨고 삼시에 달리셨고, 자, 그런 것까지 다 설명 이제는 안 하겠습니다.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처럼 되었습니다. 내가 개흙처럼 되었습니다. 진흙처럼 되었습니다. 이 메시아가 오셨는데 자기가 진흙의 모습으로 인간의 흙으로 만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는데 그분이 진흙 깨어지는 조각처럼 되었습니다. 죽음의 진토에 쏟아졌고 내가 물처럼 쏟아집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개흙, 진흙, 검은 물, 땅 위에 진토에 물이 떨어지면 어떻게 됐습니까? 진흙, 개흙이 되겠죠. 그죠? 자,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그분이 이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가셨다. 자, 여기서 영혼이 떠나가셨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물같이 쏟아지면서 땅에 죽음의 진토에 물같이 쏟아지면서 진흙처럼 내가 깨진 질그릇 조각처럼 되었다. 이렇게 하면서 돌아가셨죠. 내가 죽음의 깊은 물에 잠겨 있습니다. 아버지만 생각합니다. 아버지만 골몰합니다. 골몰할 골자가 보이죠. 통곡과 눈물로 간구합니다. 이게 넓을 왕자가 보입니다. 눈물이라는 뜻이, 왕이 흘리는 물이 뭐죠? 예, 통곡과 눈물이죠.
자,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가사오니 길을 막지 마십시오. 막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이 대적들이 나를 에워싸고 막습니다. 나의 길을 막습니다 할 때 막다가 되는 거죠. 자, 넓은 곳에 세워 주옵소서. 나를 그래서 깊은 물에 잠겼으니 아버지 손으로 구원하여 주셔가지고 넓은 곳에 세워 주십시오. 그래서 그 뭡니까, 한편 강도에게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이분이 부르짖으시고 죽으시고 영혼이 떠나셨을 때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떠나시고 물처럼 쏟으시고 물과 피를 쏟으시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달려가 이스라엘 왕이 골고다 언덕에서 죽으셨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예, 영혼이 떠나가신다. 어디 갑니까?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그래서 열반, 극락에 가다, 죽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이제 보이십니까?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리셔 가지고 일찍 죽으셨다. 그분이 물과 피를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기 위해서 그분이 물과 피를 쏟으시고 물처럼 쏟아주시고 깊은 물에 잠기셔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고 요나처럼 그 깊은 물에 잠긴 것처럼 죽음의 깊은 물에 잠기셔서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고 하나님께 아뢰시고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께 부르시고 눈물과 통곡으로 하나님께 아뢰실 때 그분이 구원을 받아서 어떻게 된다고요? 낙원에 가시고 낙원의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다는 거죠. 이게 열반이라는 거죠. 열반. 자, 열반할 때도 보십시오. 나무 목자가 보이죠? 예, 십자가에 누군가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아주 제가 일반 반자 설명 안 했습니다. 이걸 보시게 되면은 이 십자가에 달리신 이분이 뭐라고요? 예, 하나님 나라에 가시는 분이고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보면은 열반이라는 것이 죽는다는 뜻을 표현하게 나타냅니다. 이것은 메시아가 어떻게 죽었다. 참 어떻게 보면은 죽는다는 이 모습을 나타내면서 이렇게 죽으신 분을 우리가 하나님으로 모셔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자, 시온산에서 부르짖으실 때 샘이 나온다. 그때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있는데 깊고 넓은 강이 되는데 메시아로부터 물이 나오죠. 그죠? 메시아로부터 물이 나오는데 그것이 큰 강이 된다. 사람이 못 건너는 강이 된다는 거죠. 자, 그때 어떻게 되냐면 진펄과 개펄, 자, 개흙이죠. 개흙. 되살아나지 못한다. 메시아로부터 왕으로부터 나오는 물이 있는데 그럴 때는 그 땅, 관련된 땅이 뭐라고요? 예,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한다. 그래서 개흙 이런 뜻이 됩니다. 메시아로 나왔던 물이 나올 때 연관된 땅이 뭐냐? 개흙, 진흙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이 열반하다 할 때 열자, 그리고 개흙할 때, 진흙할 때 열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